우리랑 상관도 없어 보이는 이 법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하나님의 이 율법에 담긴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길만 가능하다. 빛이 되어 세상으로.
빛이 되어 세상으로! 네, 진리와자유 공동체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시티 교리문답 7번째 시간, 하나님의 율법은 무엇을 명하고 있습니까?의 질문으로 목사님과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does the law of God require?
단문입니다. 개인적이고 완전하며 지속적으로 순종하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나 자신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금하시는 것은 결코 하지 말아야 하며 하나님이 명하시는 것은 늘 행해야 합니다.
That we love God with all our heart, soul, mind, and strength, and love our neighbor as ourselves.
네, 오늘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네, 목사님, 오늘부터 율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는군요. 사실 벌써 머리가 좀 아픕니다. 꼭 성경 읽을 때 창세기 이야기 재밌게 읽다가 율법 얘기 나오는 대목부터는 정말 건너뛰고 싶은 그런 심정이 들거든요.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율법 부분도 창세기로부터 예수님에게까지 이어지는 하나의 이야기의 연장선이거든요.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어서 오늘 내용이 기대되는데요. 사실 율법에 대해서 우리가 주로 생각하는 건 오늘날의 실정에 안 맞는 이 율법 내용들이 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일까 하는 의구심이거든요.
네, 그런 의구심을 많이들 가지십니다. 도대체 레위기쯤 가면 이 내용을 내가 왜 성경에서 읽어야 하는가, 그런 궁금증들을 가지시는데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대체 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는지 그 목적과 또 그 율법이 이 성경 속 이야기의 맥락에서 어떻게 의도적으로 배치되며 나타나고 있는 것인지 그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친숙한 율법은 아마도 우리가 다음 주부터 한 몇 주에 걸쳐서 다루게 될 십계명의 10가지 법이겠지만, 사실 성경 중에 토라, 즉 율법서라고 부르는 모세 오경을 가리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안에 나타나는 율법은요, 무려 한 613개여 가지가 돼요.
목사님, 그럼 하나님께 완전하게 순종하려면 우리도 그 613개의 율법을 다 지키고 살아야 되는 건가요? 저는 사실 대한민국 헌법도 잘 모르고 있거든요. 그리고 맨날 새로 개정하는 법안 그런 것도 거의 모르고 살아갔는데 그것들을 어떻게 다 지키죠?
자, 걱정 마시고요. 일단 이 하나님의 율법은 당시 고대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법이라 하는 부분을 일단은 우리가 염두해야 합니다. 이 율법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하게 유지하고 또 보호하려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녹아있는 주님의 법이었거든요. 그러나 당시에 문화사회적인 정황에 따른 어떤 의식적인 상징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는 지키고 싶어도 지킬 수 없는 동물 제사법이나 또 의복에 관한 규례 등등 이해가 가지 않는 그런 율법들도 많이 있는데, 이런 것은 고대 이스라엘의 문화적인 맥락에서 이해를 해야 한다. 만일 맹목적으로 성경에 쓰인 이 율법의 단어들을 그대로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도 실행해야 한다? 아마 이렇게 주장한다면 그거야말로 그 외식하는 자들이 쉽게 빠졌던 율법주의인 거죠.
그렇게 들으니까 마음이 좀 홀가분해지는데요. 그러면 그냥 고대 이스라엘에게 주신 법이라고 생각하고 오늘날 우리와는 좀 약간 무관하다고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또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도 율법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요, 나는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은 온전한 순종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완전하게 성취하신 분이라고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그 저희는 이제부터는 율법의 그 행위 자체보다 왜 그 율법을 주셨는지, 대체 율법이 무엇을 위해 만들어진 건지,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헤아리면서 우리의 마음이 진실로 그 의도에 부합되도록 사는 것이 중요하다. 이러한 의미를 가르쳐 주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였습니까? 바로 오늘 교리문답 본문 말씀이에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는 것이었는데요. 바로 이 뜻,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 뜻이 온 율법의 강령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모든 법 위에는 그 근간이 되는 헌법이 있죠. 그리고 그 헌법의 기초에는 법 제정의 이념이 있기 마련입니다. 자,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 그 안에 이 두 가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이 두 가지가 모든 율법 속에 사실은 담아 놓으신 우리 하나님의 의도라는 거예요.
고로 오늘날의 우리는 성경에서 주님의 율법을 대할 때, 아, 이거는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준 거야, 나하고는 무관해 라고만 여길 것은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주님의 이 뜻을 묵상하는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또 그 뜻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에 궁극적인 목표를 두고서 성경을 읽는 그러한 태도가 필요하겠죠.
그럼 목사님, 일단 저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그 뜻에 순종하면 그것이 곧 율법에 순종하는 것이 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만은 그게 어디 쉬운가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런 사랑 가진 사람이 정말 있습니까? 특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심지어 원수를 사랑하는 데까지 이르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거든요. 우리 중에 우리 자신의 의지로 이런 사랑에 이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이 온전한 순종, 곧 하나님의 원래 의도에 온전한 순종을 실천하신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 율법에 담긴 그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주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길, 그것도 오직 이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하는 그 이야기가 바로 아까부터 창세기부터 율법서와 이 모든 예언서들을 관통해 신약에 이르기까지 이어지는 하나의 메시지, 하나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성경이 좀 다르게 읽혀지는데요. 얼른 자세히 좀 설명해 주세요, 목사님.
네, 자, 먼저 우리 토라, 아까 말씀드렸죠. 토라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지으시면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말라는 금지 명령을 처음으로 주시잖아요. 자, 근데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기준으로 선과 악 구분하는 거 말고 내가 선과 악의 기준을 가르고 싶어 했던 우리 인간의 교만이 그 명령을 어기고 죄를 짓게 되잖아요. 그런데 성경은요, 그 뒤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에 반역하는 인간의 역사를 리포트합니다. 뭔가 우리에게 귀감이 되고 존경할 만한 그러한 이야기들이 나오는 게 아니고 황당하게도 우리의 경전 성경은 이렇게 실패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한 거예요. 자, 그러다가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열방에 복을 주시기 위한 그분의 계획을 시작하십니다. 그 택함받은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의 노예가 되었을 때에도 주님은 그들을 구원하셔서 광야로 데리고 나오시고 약속의 땅을 언약해 주시죠. 그 경로에서 시내산에서 그들과 언약을 맺어주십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십계명이라는 율법을 그때 주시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마치 결혼관계의 언약을 맺으시듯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게 하시겠다. 이것은 은혜이거든요. 보호와 또한 복을 베풀어 주시겠다는 그분의 은혜, 또한 그 하나님과 우리가 마치 이 언약 관계에서 결혼관계처럼 이 언약을 맺는 조항과도 같은 개념으로 우리에게 율법을 주세요. 그런데 이 성경 이야기가 이때부터 아주 적나라한 아주 특이한 패턴으로 반복이 됩니다. 뭐냐면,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와 같은 율법을 주시면 백성들이 어기고, 그래서 더 자세하게 더 거룩해지도록, 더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를 이루어가도록, 더 우리가 복되도록 우리에게 또 다른 율법을 주시면 백성들은 또 그 뜻을 모르고 그걸 어기고, 또 주시고 또 어기고 또 주시고 또 어기고, 그 이야기의 반복이 신명기까지 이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레위기, 민수기에 웬 무슨 율법들이 우리랑 상관도 없어 보이는 이 법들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바로 이 맥락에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거룩하게 유지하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와 같이 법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메시지의 핵심은 결국 그의 백성은 그 율법에 순종하기는커녕 주신 법을 따르지 않고 계속 망하는 길로 타락의 길을 걸어갔다. 그 불순종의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신명기의 끝에 이르면 바로 이 율법의 수호자와도 같았던 모세의 고별 설교가 나옵니다. 자, 어떤 상황이냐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직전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율법의 수호자였던 모세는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세요, 하나님이. 자, 그러면서 이 모세가 이제 곧 그곳으로 들어가게 될 그의 백성에게 이와 같이 설교하는 겁니다. 애석하게도 너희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거기서도 따르지 않게 될 거다. 지금까지 보여준 너희들의 모습이 그거 아니었냐. 주님께서 너희의 행복을 위하여 주시는 그 모든 율법을 너희는 계속 어기기만 해왔다. 그것이 너희의 역사다. 그런데 이런 것은 바로 너희 마음이 문제다. 굳은 마음을 버리고 새롭게 변화된 마음이 있어야 하나님의 율법을 따를 수 있을 거다. 이와 같은 메시지로 신명기 토라의 이야기가 마무리되는데, 그 다음 성경은 이제 역사서라고 부르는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의 이야기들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역사서의 이야기는 또 무엇인가? 바로 그 약속의 땅에서조차도 율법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떠나 타락해 가다가 끝내 포로로 끌려가는 백성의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죠. 사실 굉장히 우울한 이야기예요. 네, 이 백성의 패망과 반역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죠. 자, 그런데 이 역사서들을 포함해서 방금 언급한 그 이후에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그리고 나중에 나오는 12개의 소선지서들, 이 책들을 히브리어로는 느비임, 곧 예언서라고 부르거든요. 그런데 이 예언서들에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그 첫 언약, 그 언약을 회상하고 또 기억하고 우리를 그의 온전한 백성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율법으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훈계하고 호소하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그 동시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스라엘을 이 율법에 다시금 완전히 순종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그 중에 몇 가지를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보면 여러분들의 이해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자, 먼저 에스겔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에스겔 36장 26절에서 28절 말씀인데 우리 전도사님께서 읽어주시겠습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너희가 거주하면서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아멘.
자, 곧 하나님이 처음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실 때 하셨던 말씀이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약속하시는 거예요. 내가 내 영을 너희 속에 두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때가 이를 것이다 라는 언약입니다. 자, 그리고 예레미야에서도 그날이 이르면 주님께서 새 언약을 맺어주실 것이다. 그의 법을 백성의 마음속에 심어서 순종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전하거든요. 우리 예레미야 31장 31절에서 33절까지 말씀인데, 예, 전도사님 읽어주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멘.
자, 이 약속들은 이사야에서 다윗 자손에게서 나오실 약속의 왕을 통해 계획하신 새 언약과 연결되고, 신약 성경은 바로 이 새 언약을 이루시는 약속의 왕이 예수님이시다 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자신을 드러내실 때 회당에서 자신을 예표하는 이사야의 한 본문을 낭독하셨던 거 기억나시나요? 자, 예수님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자신이 바로 그 새 언약의 메시아임을 밝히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세상에서 사랑의 나라, 곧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온전한 주의 백성이 되라고 이 모든 율법에 담긴 뜻을 가르쳐 주시면서 그의 공생애 기간 동안 우리에게 이 율법의 참된 의미와 하나님의 뜻을 일깨워 주시고자 우리에게 그렇게 많은 가르침을 전해 주셨던 겁니다. 가르치실 뿐만 아니라 몸소 이 율법에 담으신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를 십자가에서 친히 실천하심으로 이 율법을 완성하신 거예요. 그리고는 우리 예수님은 약속대로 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아까 우리가 예언서들에서 읽은 바로 그 새 영, 그분의 영, 곧 성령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주의 백성이 되라고 선포하시면서 바로 창세기에서 시작된 이 율법 이야기, 예수님에 의해 완성된 이 율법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감동적인데요. 예수님의 공로에 진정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진리와 자유 공동체 여러분, 복음은 바로 이 예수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자는 누구든지 과거 불순종의 죄로부터 용서함을 받게 되고, 바로 이 예수님의 온전한 순종이 그들의 것으로 간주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거듭난 그들에게는 예수님의 이 새 언약 아래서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영, 곧 성령이 거하게 되어 하나님의 율법에 담긴 그 뜻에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을 믿고 새 영, 새 마음을 얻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주의 온전한 백성이 되도록 합시다. 축복합니다. 빛이 되어 세상으로!
빛이 되어 세상으로!